스파이더맨! Hey!
마슈토이.
친구들 안녕! 오늘 마슈가 surprise egg 가져왔어요. Superhero surprise egg. 오? 안에 뭐 있을까? 궁금해, 궁금해. Let's go! 오? 스파이더맨! Hey! 스파이더맨! 친구들, 우리 이제 뜯어보자. 짜잔! 하! 호이! 우와! 친구들, 헐크다! <laughs> 헐크 안녕, Hi! 오? 친구들, 장난감 하나 더 있어요. 짜잔! 베놈! 친구들, 그 다음 last one! 오? 슈퍼맨! 어, 어? 슈퍼맨! 하하하하하! 짜잔! 우와, 토르다! 토르 귀여워! 어? 근데 토르, 너 망치 어디 갔어? 아, 잃어버렸구나. 그럼 내가 망치 선물로 하나 줄게. 기대해. 짜잔! 자. 어, 어, 미안. 너무 크네. 오! 짜잔! 그 다음 캡틴 아메리카! 아하! 캡틴 아메리카 egg 뜯어볼게요. 안 돼, 안 돼. 오? 친구들, 나한테 좋은 생각 있어. 방패 나와라, 얍! 하!
안 되겠어. 헤이, 큰 방패 나와라. 얍! 우와, 슈퍼 마슈. 헤이, 파워! 캡틴 아메리칸! 우와! 오? 오! 캡틴 아메리칸 나왔어! 짜잔! 우리는 캡틴 아메리칸 패밀리! Next one! 헐크! 오! 오! 이번에 스파이더맨 나왔어요!
마슈, 이번엔 장난감 내가 뜯어볼게. 마슈, 여기.
이제 마지막 last one! 아이언맨! 오! 아이언맨! 우리 닮았죠? 아, 나 슈퍼 마슈잖아? 아이언맨이다!
마슈, 만나서 반가워.
We are family, family, family. Hey! 친구들, 우리 아이언맨 가족 멋있지? 흥! 짜잔! 친구들, 우리 오늘 superhero surprise egg 다 꺼내봤어요. 우리 슈퍼히어로 친구들 귀엽지? 헐크, 토르, 캡틴 아메리카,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Cutie cutie cutie. 친구들, 그럼 다음에 슈퍼마슈로 또 만나요. 안녕.